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촬영을 켰는데 이제 또 모여봐요 동물의 숲인데 이제 제가 또 고수로 이제 맡았는데 안내소에 이거 방송 이제 보고 나와서 얘가 있더라고. 원래 동물의 숲에 안내 방송이 나오는데 그쪽에 얘가 있더라고요. 늘봉이라는 친구인데 안녕 반가워. 누구한테 반말이지? 늘봉 나. 근데 너도 가게를 하네. 응. 진달래. 갖고 갈래. 이쪽에 있는 건 다 내 거라고. 잠시만요. 이게 좀 더 올린 건가? 아니네. 이렇게 촬영할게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택배 왔던데? 뭔가? 택배가. 이거 진짜 카메라 잡기가. 어? 딱인데? 됐어. 확인하러 갈 건데, 한번 택배 열어볼게요. 어? 아, 이거는 미랑? 해출하네?
오, 그럴싸한데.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차라, 차라. 양철 양동이? 너 이거 머리에다가 <laughs> 씌워야겠다. 고마워. 잠시만요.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laughs> NG. 시작. 제가 이제 또 해초를 너 덕분에. 오! 이거 줄게 있네. 어디 갔니? 너 가진 거 줄게. 머리 찢어버려. 응. 그 해치를 가져가지고 이제. 놓고요. 셔츠, 마일. 이제 또 여러분들한테 마일을 이제 처음 보여주는 것 같은데, 모두 모두 사이좋게. 오, 이거 두 번째네? 어제 미랑 덕분에 한 것 같은데. 비 와서 그러나? 왜 이렇게 날씨가 흐려 보이지? 이제 철광석만 모으면 저 철광석, 나 소총 없어. Oh my God. 맞다. 입어봐야지.
잠시만요. 너 실망이다. 아니, 이거 해츠한테 주러 가야겠어. 해츠를 잠시만요. 가! 비둘기 좀 쫓아가 오겠습니다. 바로 내 눈앞에 비둘기가 후다닥 있었어. 아니, 촬영 중에 철광석이 이제 또 도끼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이제 또 철광석 또 몇 개 <laughs> 해츠한테 받았는데 어쩌다가 썼나봐 내가. 일단 도끼를 많이 만들어놨어요. 오케이, 돈 파자. 이제 또 제가 초보잖아요. 비닐채요? 아, 이거 일단 구멍을 다시 깔끔하게 해놓을게요. 근데 점토가 이상하게 필요가 없어. 뭐 증거일 텐데. 아이, 조금 앞으로. 오케이. 여러분, 점토 나오면 나 화낼 거야. 아니면 말풍선 하나 쓸게요.
아, 진짜! 도끼 만들 때 이걸 써야지. 돌 어떻게 해서 찾은 건데. 이쪽에 바위가 있지만. 이렇게 뛰어나갔는데 너. 아, 응. 너 뭐 했나? 응. 오늘은 제 주민들에게 이제 말을 계속 걸어보기 시작하죠. 이제가 시작이다. 아, 아? 응. 너가 준 거야. 요즘 이제 해치르가 운동을 이제 관심? 관심해요. 이제 신경 쓰이는데 이제 저도 이제 <laughs> 다이어트 해야죠. 얘랑 이제 같은 표정이었는데 얘가 이제 리액션을 가르쳐주면 이제 표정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얘는 내가 삭제해버렸어. 그래서 이제 모을 때까지는 있어야죠. 안녕. 해치를 지금이 11시 15분. 이제 제가 곧 있으면 입학을 해가지고 이제 촬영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다음 주 이제 수요일에 부터 촬영을 이제 못하기 때문에 토일만 방송 올리겠습니다. 오늘 주민 말고 딴 거 할까요? 내가 하려고 하긴 했는데 이제 오랜만에 방송을 찍으려고 했긴 했는데 콘텐츠를 못 짰어요. 이제 또 <laughs> 여러분 사실 제가 이 두 개의 그림이 뭐냐면 사실 제가 이거 촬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영상이 날라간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못 올렸지. 키보드로 이제 막 해가지고 이제 와 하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또 이 검정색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한번 이거 하고 이제 다시 들어가가지고 이제 하늘을 그려볼게요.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게 아니라 닌텐도로 그리면 제가 별로 그림을 못 그리거든요. 원래 저 잘 그려요. 막했어요. <laughs> 이제 그냥 막 할게요. 자, 한번 그림 파쿠르 해보죠. 뭔가 기분 좋을 만한 그런 거? 기분이 그대로면은 저한테만 뭐 좋은 거겠죠? 네, 딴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모동숲 초보인 분들 있잖아요. 그 초보인 분들은 이제 텐트에서 생활하잖아요. 그럼 이제 너구리 막 너구리한테 말할 때 이주 비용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5,000마일이라고 나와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이주 비용이 뭔지 모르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도 그 뜻을 몰라요. 근데 이제 또 이렇게 그냥 뜻만 하고 이제 깨달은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5,000마일이라고 이제 떠오르면 5,000마일을 다 모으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너구리한테 이주 비용이라고 이제 물으면 계속 말을 이어서 가보다 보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집을 1층 정도는 얻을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또 저처럼 이렇게 my design 이렇게 하는 법이, 사용 방법이 따로 있는데 초보분들 GL을 누르면 이제 핸드폰으로 가시는 거 아시죠? 아시죠? 그런 다음에 이제 my design에 들어가서 이런 뭐 허전한 거 있잖아요. 허전한 거? 그런 건 이제 디자인 원단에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착용하기, 장식하기, 바닥에 깔기, 디자인 바꾸기가 있는데 디자인 바꿔요. 디자인 바꾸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대로 이제 꾸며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나 이거 녹화하는 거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어쨌든 오늘 초보분 꿀팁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이라도 알려줬으니 안녕. 닌텐도 쿠키 영상? 아, 이거 소리 좀 들려드릴까요? 이제 또 소리 나온 부분이 여기겠지. 아, 소리 들렸으면 좋겠네요. 자, 꽂습니다. 안녕.